녹화를 시작합니다. 일단은요, 저번에 올라간 것처럼 이렇게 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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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요.
응, 빨리 할 거야.
일단은
뭐?
뭐야? 나 지금 나 녹화 중인 거 안 보여?
아, 안 보여.
원래 오지고요.
녹화중이면 뭐 어쩌라고. 우리가 뭐 망쳐줘야 돼?
으아! 창목 오지고요? 공목 오지고요? 이건 레전드다. 여, 여기서 화려한 창복을 해버리네 내가. 여기서, 여기서 노래 불러줘야 돼요. 믿을 수 있나요? 나의 꿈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. 언제 뭐지? 카톡 온 것 같은데. 언제나 너를 아니구나. 향아 어 영원이야. 어 뭐, 뭐 벌써 나 삼 등이야. 이거 이건 거의 레전드네. 이거 맞히면 더 레, 레전드는데. 오케이, 둘 다 한 대, 한 대씩 맞춰 쳐버렸죠? 둘 다 한 대씩 맞춰버렸죠? 코야 레 밥도둑이었죠? 이거는 그냥 무조건 올려야 되는 부분 나왔죠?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어. 빠바 너도 잘가. 일단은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할게요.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